또 아침이 왔다. 야, 너 그렇게 입고 갈 거야? 그렇다. 내가 매일 아침 지랄하는 것은
무엇을 입을까?
아, 옷 갖고 태어난 건 아니잖아. 그렇다. 우리도 옷이 없는 시절이 있었다. 우리는 천팔백 년대만 해도 쭉 가난했다. 하지만 천팔백 년 무렵 새로운 변화가 시작됐다. 영국의 경제가 좋아지면서 보통 사람들도 물질의 풍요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. 기독교의 신앙심이 깊은 이 나라에서 사람들이 필요 없는 것을 점점 더 많이 사들이는 것을 보자 목사님들은 이 행위를 허영심이라고 호되게 꾸짖었다. 하지만 한 영국 의사 겸 도덕 사상가가 항의했다.
사치는 가난뱅이 백만의 일자리를, 얄미운 오만은 또 다른 백만을, 시생과 헛바람, 산업의 역국이니 그들이 즐기는 짓거리와 먹고 쓰는 변덕이는 시장에 돌아가게 하니 그거를 다 허용하노라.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 인생의 철학은 쓰고 쓰고 또 쓰는 거였다. 로봇, 왜 사기만 하고 안 입을까? 왜 사기만 하고 안 입을까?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안 입을 점을 감수한다. 우리는 현실보다 추구하고자 하는 미래를 위해 산다. 아니면 옷을 너무 귀하게 여기다 결국 못 입고 죽는다.
하지만 나한테 위에 해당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. 나는 사실 잘 산다는 것보다 너무 까졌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패션에 대한 무식한 것은 물론 메이크업부터 다이어트까지 가난한 한 스무 살 여성이었다. 나는 왜 옷을 사 입고 안 입을까? 언젠가부터
내 인생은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내가 갖고 없는 것이 되었고, 나는 내 주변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보다 미디어에서 비춰주는 연예인들이 더 진짜같이 느껴졌다. 우리 현재 인구 칠십오억, 매년마다 만드는 옷 수 팔백억, 한 사람이 매일마다 살 수 있는 옷 십일억.
이 중에서 실제로 입는 옷 이십 퍼센트. 계산해보면 우리가 옷에 낭비하는 돈은 천오백억.
내가 한 달째 입은 거 졸라 이거.
이제는 그만 사고 사재낀 것만큼 본 좀 빼자고요.